어, 안 그래도 힘든 수술인데 이 사랑니 하나 때문에 더 고생하면 정말 억울하겠죠. 어, 안녕하세요. 김종윤 원장입니다. 오늘은 사랑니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근데 사실 유튜브에는 사랑니에 대한 얘기가 많이 있어요. 사랑니를 뭐 뽑아야 될지 아니면 말아야 될지 이런 이야기들이 많이 있습니다. 근데 이제 오늘 제가 할 이야기는 양악수술이나 안면윤곽수술과 관련된 사랑니 이야기예요. 그래서 끝까지 시청하셔서 나에게 맞는 사랑니 발치 타이밍을 확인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일단 사랑니는 뭐 수술하고 동시에 같이 빼는 게 가장 좋겠죠. 사랑니를 빼기 위해서 뭐 아프게 뭐 마취주사 맞을 필요도 없고 힘들게 입 벌리고 있어야 될 필요도 없는 거잖아요. 어, 그럼 우리가 수술을 준비하고 있는 사람이라면 뭐 별 신경 쓸 것도 없이 사랑니 이제 안 빼고 잘 버티다가 수술하면서 사랑니 같이 빼면 되지 않겠냐 라고 생각할 수가 있는데 현실은 그렇지가 않습니다. 사랑니는 위쪽에 두 개, 아래쪽 두 개가 있죠. 그래서 다행히 위쪽 사랑니는 수술하면서 동시에 뺄 수가 있어요. 다만 사랑니를 뽑으면서 앞쪽에 있는 어금니 뿌리에 손상을 줄 우려가 있거나 아니면 또 교정하는데 뭐 방해가 안 될 것 같으니까 뭐 의도적으로 빼지 않는 경우를 제외한다면 이 위쪽에 있는 사랑니는 수술하면서 빼면 됩니다. 네, 그런데 문제는 요 아래쪽에 있는 사랑니예요. 수술하는 부위가 사랑니가 있는 부위랑 아주 아주 가까워요. 수술을 하면서 발치를 하면 오히려 너무 쉽게 사랑니를 뺄 수가 있는 반면에 이 사랑니를 뽑은 자리 때문에 또 수술부에 감염이 생겨서 고생을 할 수가 있는 거죠. 이를 뽑으면 이가 있던 자리에 구멍이 크게 생기거든요. 뭐 예를 들어서 길에 있는 나무를 하나 뽑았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러면 땅속에 있는 뿌리가 이렇게 같이 나오면서 그 자리에 움푹 파인 웅덩이가 생기잖아요. 이를 뽑을 때도 이게 마찬가지거든요. 그래서 이 이를 뽑은 자리에는 음식물도 잘 들어가고 깨끗하게 관리하기가 힘들거든요. 그래서 수술하면서 이제 이를 같이 뽑게 되면 오히려 수술 부위에 이런 이유들로 감염이 생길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그래서 저희가 수술 부위의 감염성은 최대한 낮추고 그 다음에 사랑니로 고생하는 거는 또 최대한 막기 위해서 세 가지 기준에 따라서 사랑니 발치 시기를 정해드립니다. 첫 번째는 수술하면서 같이 빼는 경우인데요. 사랑니가 뼈와 잇몸에 완전히 파묻혀서 밖에서 보이지 않는 경우예요. 여기 엑스레이에서 보시면 치아가 완전히 숨어 있죠. 이때는 수술하면서 사랑니를 같이 빼도 사랑니를 뽑은 구멍이 생기지가 않아요. 그래서 겉으로 봤을 때는 뭐 사랑니를 뽑았는지 안 뽑았는지 모르는 겁니다. 수술을 안 한다면은 사실 이런 사랑니는 가장 뽑기도 어렵고 고생도 많이 해야 되는 거지만 수술을 하는 경우에는 오히려 가장 유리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두 번째는 사랑니를 수술 전에 빼는 경우인데요. 사랑니가 조금이라도 이렇게 삐져나와 있는 경우인데 이럴 때는 수술하면서 빼지 않는 게 좋아요.
사랑니를 뽑은 자리에 구멍이 생기고 관리가 정말 어렵거든요. 그래서 수술 전에 이를 미리 뽑고 그 사랑니 뽑은 자리가 좀 아물면 그러면 수술을 하게 됩니다. 보통 교과서에서는 삼 개월 정도 뽑은 자리가 회복된 다음에 수술하는 거를 권하는데 현실적으로는 일 개월 정도 지나면 가능해집니다. 요즘에는 사랑니만 전문적으로 뽑는 병원들이 많이 생겨 있기 때문에 사랑니 때문에 본원에 오시지 않더라도 수술 시기에 맞춰서 사랑니를 잘 뽑을 수 있겠습니다. 마지막은 이제 수술하고 나서 빼는 경우인데요. 사실 이거는 저는 추천하고 싶지는 않아요. 그러니까 이 경우는 이제 수술하기까지 여유가 이제 한 달도 남지 않았을 때 권해드리는, 이게 권해드린다기보다는 이제 어쩔 수 없이 이 방법을 선택하는 거죠. 그래서 같이 뽑기에는 수술 부위에 영향을, 안 좋은 영향을 좀 줄 수 있기 때문에 발치 시기를 사실 미루는 거죠. 그래서 수술하고 나서는 뼈가 이제 아직 붙지 않았기 때문에 이런 안정성의 문제로 삼 개월 동안은 발치를 또 할 수가 없거든요. 절대 불가능하다기보다는 발치를 이제 안 하는 것이 좋은데, 이 기간에 뽑지 않고 남아있는 사랑니가 말썽을 부리게 되죠. 남아있는 사랑니가 수술한 부위를 또 자극해서 그것 때문에 불편함을 느끼는 경우도 있을 수 있습니다. 오늘은 사랑니 발치랑 양악수술에 대해서 얘기를 해봤는데요. 가장 중요한 거는 결국 준비인 것 같아요. 미리미리 수술을 준비해서 수술 전에 뭐 필요한 치료가 있는지 알아보는 게 좋을 것 같고요. 그 오랫동안 고민하면서 수술 준비할 시간을 이렇게 놓쳐버리지 말고 병원에 먼저 내원해서 진단을 받고 또 본인이 이제 예상하지 못했던 이런 사항들을 미리 준비한다면 이 수술에 필요한 시간과 노력을 효율적으로 사용해서 수술을 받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안 그래도 힘든 수술인데 이 사랑니 하나 때문에 더 고생하면 정말 억울하겠죠. 고생을 적게 하고 빨리 회복할 수 있도록 옆에서 잘 도와드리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